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또 학습지입니다. 예. 어, 지난주 마지막 주 토요일 예, 천구십오 회 예, 당첨이 이제 끝났습니다. 예. 예, 수동 한 명, 예. 역시 수동보다는 자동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수동으로 일 등 된다는 게, 예, 뭐 하늘에 별 따는 거 하고 또 이렇게 사막에서, 어, 사막에서, 예, 바늘을 찾는 것보다, 예, 굉장히 어렵죠. 예. 이십육억 예, 나왔고, 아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여기 지금 여기 이삼사 라인이 이제 음, 음, 제외가 됐는데 여기 천구십사에서도 이렇게 이삼사 라인이 제외가 됐습니다. 예. 음, 음, 여지껏 로또를 하면서 예전에 그 나눔 로또 때는 잘 모르겠지만, 어, 동행으로 바뀌고 나서 이렇게 이 주 연속 이렇게 이삼사 라인에서 안 나온 거는 이번이 처음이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보통 이런 경우가, 경우가 없거든요. 이렇게. 근데, 근데 지금 구십사 회하고 구십오 회를 이렇게 같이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이삼사 라인에서 전부 이렇게 숫자가 이제 예, 전멸이 됐습니다. 이런 경우가 없었거든요. 예, 음, 그 전에 뭐 나눔, 나눔 로또 때는 뭐, 음, 어떻게 나왔는지를 모르지만은 이게 동행 들어와서 이렇게, 어, 동행된 지 지금 이제, 지금 이제, 어, 한 오 년 됐는데, 예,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부터 이제 동행으로 바뀌었으니까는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예, 이렇게 같은 이 라인에서 이렇게 번호가 안 나온 거는, 예, 이번이 이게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수동도 한 명밖에 안 나왔고 이렇게, 예, 예, 이런 거는 전혀 예상을 못했죠. 이렇게. 예. 지난주에 나왔던 그 구간에서 똑같이 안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거의 없거든요. 예. 아, 저는 지난, 지난주에 꽝 됐고, 예.
얘가 뭐 여기 이 구간에서 일 번 삼십구 번 안 나와준다고 했는데 이건 뭐 이건 음, 뭐 적중을 뭐 시켰고, 예. 아, 그리고 여기 여기가 전부, 전부 다 또 제외가 됐습니다. 여기가 지금 숫자가 지금 음, 열네 개 정도 되는데 여, 열네 개 숫자가 전부 다, 예, 제외가 됐습니다. 예. 어, 복귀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음, 복귀는, 예, 간단하게 하는 겁니다. 예. 어, 이번 주 거 시작할 텐데, 예. 마지막 자, 여기가 이제 노트 마지막 장입니다. 예. 예, 천구십육 회, 예, 십이월 이일 첫째 주 토요일. 예, 지난주에 이렇게 여기 구십사에 요, 여기 이삼사 라인, 그리고 여기 구십오에 이삼사 라인 이 주 연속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드시 여기 천구십육 회에서는 여기 이삼사 라인이, 예, 꼭 나올 거라고, 예, 예, 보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여기, 예, 지금 여기 구십사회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구십오에 이삼사 라인이 전부 이렇게, 예, 숫자가, 어, 당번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 천구십육 회에서는 여기, 여기 이삼사 라인이 여기 숫자 뭐 한두 개라도 나와야 됩니다. 이거, 예, 아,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예, 여기 숫자 잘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음, 그리고 요, 이 구간, 예, 이 구간도, 예, 꼭 나와야 하는 곳입니다. 여기 지난주에 여기가 지금, 음, 지금 여기가 지금 숫자가 전부 열네 개나 되는데, 예, 열네 개 되는 숫자가 여기서 지금 하나도 안 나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 반드시 나와야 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예. 그럼 한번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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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봅시다. 이렇게. 예. 지금 이 구간, 예, 여기 구간, 예. 여기 숫자 네 개 있는데, 예, 제가 이렇게 한번 보니까, 음, 예, 지금 이, 이 구간은, 음, 여기 지금 지금 요 구간 이십이, 이십팔, 이십삼, 사십일 번, 예, 여기 이렇게, 음, 요쪽 구간 여기 이렇게, 여기, 아, 여기, 여기, 예, 여기 뭐 구십이에는 여기가 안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는 볼 필요 없고, 예, 여기서부터 이제 봐야 됩니다. 여기, 여기 이제 첫 번째 나왔고요. 이렇게, 예, 이 구간 첫 번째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예, 이 주 연속, 그 다음에 여기, 예, 예, 삼 주 연속, 예. 이번에 나오면 여기가 이제 사 주 연속인데, 예, 제가 이렇게 한번, 음, 미리 한번 살펴봤는데, 이 구간이, 예, 삼 주 연속 나온 적은 있어도, 예, 사 주 연속 나온 적이, 예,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백삼십이에서 백삼십사 구간, 예, 예, 사 주 연속 출연한 적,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기 이제 올해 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이제, 어, 보시면은, 예, 올해 일월 달부터 이제 십이월 달까지 여기 지금, 음, 요 구간 여기, 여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볼펜으로 표시한데, 예, 여기 하나, 육 번 삼십오 번 나와줬죠. 이렇게. 어, 여기 또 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여기, 예, 여기 안 나와줬고, 여기 이십구 번 나왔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요 네 개 숫자 안 나와줬죠. 요 네 개 숫자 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예, 보너스 이십구 번 나와줬고, 예, 여기 또 안 나와주고, 이렇게, 예. 예, 여기 이십오 번 나와주고, 여기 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안 나와주고, 예, 막, 예, 역시 여기 안 나와주고, 여기 사십일 번 나와주고, 예, 육 번 나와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예, 예, 사십일, 이십구 안 나와주고, 예, 여기 마찬가지로 사십일, 이십구 번 안 나와주고, 여기 또 역시, 예, 사십일 번과 이십구 번 안 나와줬습니다. 예, 여기도 요, 요 두 개 숫자 안 나와주고, 이렇게. 음, 여기 또 안 나와주고, 여기도 이렇게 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 이제 사십일 번 나와줬고요. 이렇게. 예, 사십일 번 나와줬고, 여기 사십일 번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여기, 예, 여기 두 개 숫자 안 나오고요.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세 개 숫자 안 나오고, 여기 이제 삼십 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삼십 번 나와주고, 여기 이십팔 번과 사십일 번 나와주고, 예, 여, 여기 이제 이십삼 번 나와줬습니다. 예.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지금 여기 지금 이 천칠십삼에 여기 이 삼십 번, 예, 여기 이제 삼십 번, 예, 여기, 여기 삼십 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 천칠십사에서 이십팔 번과 사십일 번 나와주고, 이십팔 번, 사십일 번, 예, 그리고 여기 천칠십오에서 이십삼 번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예. 예, 삼 주 연속 출연을 해줬죠. 이렇게 여기 천칠십, 천칠십삼에 여기 삼십 번하고, 예, 그 다음에 천칠십사에 이십팔 번과 사십일 번, 그리고 천칠십오에 이십삼 번 삼 주 연속 출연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예, 여기 다시 또 여기 안 나왔고, 여기 이제 삼십 번 나왔고, 이렇게 아, 여기 안 나왔고요. 이렇게 여기 안 나왔고, 여기 이십삼 번 나왔고, 또 여기도 이십삼 번 나왔고, 음, 여기 안, 여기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예, 여기 안 나왔고, 이십구 번 나왔고, 여기 안 나왔고요. 여기도 안 나왔고, 여기 안 나왔고, 삼십 번 나오고, 예, 여기 안 나오고, 예, 여기도 안 나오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이십팔 번과 이십삼 번, 삼십 번 세 개 숫자 나왔습니다. 예, 여기 또 안 나오고 이렇게 여기 이제 이십이 번과 삼십 번이 나와줬습니다. 여기 이십이 번 나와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십팔 번 나와줬습니다. 예, 여기 지금 구십삼에 이십이, 삼십 번, 그다음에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여기 이십팔 번 삼 주 연속 출연인데, 이번에 여기를 나오게 되면 사 주 연속 출연인데, 여지껏, 예, 여기, 예, 삼 주 연속 이제 올해 들어서 여기가 이제 삼 주 연속 두 번 출연을 해줬고, 예, 사 주 연속 출연을 한 적이 여기, 예, 올해 들어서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가 나오게 되면 사 주 연속 출연인데, 음, 제가 봤을 땐 여기는, 어, 이, 이 네 개 숫자는 일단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제 올해 들어서 딱 두 번만 삼 주 연속 출연을 해주고, 예, 여, 이 구간이, 예, 사 주 연속 나온 적이 음, 음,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 동안 여기가 이제 사 주 연속 출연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간을, 예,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거 삼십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요 구간인데, 지금 이 구간에 지난주에 여기가 이제 나와줬고, 이렇게 여기가 나와줬는데, 여기 이제, 음, 예, 천구십 회 때 여기 이제 이십구 번 나오고, 여기 이렇게 계속 이렇게 요 구간이 계속 이렇게 여기하고, 예, 여기 이렇게 쭉 안 나오다가, 예, 지난주에 이렇게 오래간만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이번 주에 여기 또 나오게 되면 이 주 연속 나오게 되는데, 예, 이 구간, 예, 올해 일, 일월 달 거부터 한번, 예, 보면은 여기가 이제 지금 이 구간이, 예, 지금 여기 오 번, 오 번, 삼 번 나와줬고, 음, 여기 삼십팔 번 나와줬고, 예, 삼십오 번 이렇게 나와주고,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지금 삼십오, 삼십팔, 오 번하고 이렇게, 예, 여기 안 나왔고, 예, 예, 천사십구에서부터 지금 이, 구, 이 구간이 하나, 예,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예, 세 개, 예, 네, 네 개, 사 주 연속 출연을 해줬습니다. 예, 예, 다시 또 여기 천오십삼에서는 여기가 이제 예, 안 나와줬고 이렇게. 예. 음, 여긴 또 십구 번 나왔고, 여기 이제 칠 번 나왔고, 여기 이십사 번 나왔고, 여기 십구 번하고 팔 번 나왔고 이렇게. 예. 여기는 뭐 보너스 사십이 번 칠 필요 없는 거고, 이십오, 칠 번 나왔고 이렇게, 여기 삼십팔 번 나왔고, 예, 삼십오 번 나왔고, 여긴 또 예, 안 나와줬습니다. 예, 여기도 안 나와줬고요 이렇게. 네, 여기 이제 육 번과 삼십오 번 나와주고, 여기 안 나오고, 육 번, 삼, 십육 번 나와주고, 예, 여기 안 나오고요 이렇게. 여기 삼십오 번 나와주고, 음, 여기 안 나오고, 예. 예, 그 다음에 예, 육 번 하나 나와주고, 예, 이, 이 구간 안 나오고 이렇게. 예. 여기 십육 번 나와주고, 여기 이제 육 번 나와주고, 예. 여기 육 번 나와주고 이렇게. 예. 예, 여기 예, 안 나와주고, 예. 근데 지금 번호를 보시면은, 예, 지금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예. 예, 여기, 음, 음, 요 구간 일월 달부터 이제, 이제 올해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여기가 이제 보통 이제 뭐 삼 주 이상, 사 주 이상 요 구간에서 이렇게 출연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예, 요 구간에서 이렇게 지금, 음, 어, 지금 이 구간, 예, 여기, 예, 어, 여기 이 구간이 올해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는 여기가 뭐 사 주 이상 이렇게 추, 출연을 해줬는데, 올해 이제 하반기 들어서 이제 칠월 달부터를 보시면은, 음, 칠월 달부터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예, 칠월 달부터는 여기가 이게 육 번 나오고, 여기 이제 육 번 나오고요. 네, 여기 안 나오고, 여기 안 나오고, 이제 여기 지금 안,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여기 이제 뭐 팔 번 나와줬고 이렇게. 예. 예, 여기 또 이렇게 안 나오고 있고 이렇게. 예, 여기, 음, 여기 이제 팔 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또 안 나와줬습니다. 음, 여기 또 안 나오고 이렇게.
음, 여기 사십이 번 나와주고, 여기 요 세 개 숫자 안 나와줬습니다. 예. 여기 팔 번 사십이 번 나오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이렇게 안 나와주고, 음, 이십오 번 나와줬고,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이렇게 두, 두 개 숫자 안 나오고 이렇게, 예. 예, 여기 또 이십오, 이십구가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음, 여기 또 안 나오고 있고, 예. 이십구 번, 예, 나왔었고, 여기 또 안 나오고 이렇게, 음, 여기 또 이십오, 이십구 안 나왔고, 예, 여기 또 안 나왔습니다. 예. 지금, 음, 여기 삼십, 이십구, 이십오 안 나와주고, 여기 이십구 번 나오고, 예. 지금 번호를 여기, 지금 여기 구간을 보시면은 칠월, 칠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는, 예, 번호가 이렇게 뭐 이 주 연속으로, 아니, 삼 주 연속으로 이렇게 나온 적이 지금, 음, 없었습니다. 지금. 예. 예. 다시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이, 예, 육 번 여기 나왔고, 여기 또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안 나오고 이렇게, 예. 예, 팔 번 나왔었고, 여기 또 이십오, 팔, 사십이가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 다시 또 팔 번 나오고 이렇게, 예. 지금, 어, 지금 이 구간은, 이 구간은, 예, 여기가 지금, 음, 어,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에는 이제 여기가 이제 뭐, 뭐, 삼 주 이상, 사 주 이상 출연을 해줬지만은, 음, 하반기 들어서는 유월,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는 여기가, 예, 이 주 연속, 삼 주 연속 나온 적이, 예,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여기가 나오면 이제 이, 이 주 연속 출연을 하게 될 텐데, 예, 하, 어, 하반기 들어서 유월부터 십일월 달까지 그 보시면은 이 구간이 이 주 연속, 예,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은 이번 주에는, 예, 일단은 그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제외수, 예, 지금 요 두 개 구간은, 요 두, 요 두 개 구간은 일단, 예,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항상 나오는 구간이고, 예, 요거 백, 요, 여기 이제 요 백사십 번대 요 초반 라인, 예, 여기는 뭐, 어, 뭐, 지금 이, 여기는 지금 거의 뭐 매주마다 나오고 있으니까는, 예, 근데 지금 여기도 지금, 어, 제가 보니까는 여기, 예, 지금 이 구간이 안 나왔던 회차가 여기, 요, 지금 이 구간이 안 나왔던 회차가 여기, 여기 천오십사하고 천오십칠에 천칠십에, 예, 요, 요, 요 세 개 회차 때는 여기 이제 오십사, 오십칠, 칠십에 요 세 개 회차 때는, 예, 지금 이 구간이 안 나와줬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음, 여기 이제, 예, 예, 천오십사에, 예, 천오십사에, 천오십사에, 여기 지금 안 나와줬죠, 이렇게. 예, 그리고, 예, 예, 천오십칠에, 예, 예, 천오십칠에서도 여기가 지금 안, 이 구간이 안 나와줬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쭉 넘어가서, 음, 여기 천칠십에, 예, 천칠십에서도 이 구간이 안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음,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상반기 그 통계 중에서 지금 이 구간은, 음, 세 번, 세 번, 오십사, 오십칠, 칠십이 이렇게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중에서는 요 오십사에 오십칠에 칠십에 요 세 개 회차만, 요 세 개 회차만, 예, 지금 요 구간이, 예, 예, 제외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 그리고 이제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 아니 그 칠월부터 십일월 중에서는 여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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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사, 팔십사, 팔십팔, 구십이 이렇게 네 개 회차에서, 예, 이렇게 네 개 회차에서, 예, 지금, 예, 지금 네 개 회차에서, 예, 지금, 지금 이 구간이, 예, 제외가 됐었습니다. 이, 이 구간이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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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달부터 한번 보시다. 칠월 달, 예, 칠월 달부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칠십사 회, 칠십사 회 여기 전부 제외가 됐었고, 이건 십오 보너스 보너스 칠 필요 없는 거고, 여기 제외됐었고, 이렇게 칠십사 회 여기 이, 이, 이 구간 제외됐었고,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여기, 예, 그 다음에 쭉 계속 넘기면은, 예, 예, 여기, 예, 여기, 여기 팔십오 번은 보너스 번호 칠 필요 없는 겁니다. 여기 천팔십사 회 때 여기 전부 제외됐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예, 예, 천팔십팔 회, 예, 천팔십팔 회에서 여기 또 이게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이 구간이요. 이렇게 천팔십팔 회 여기. 그리고 이제 쭉 그렇게 넘어가서, 예. 네, 그 다음에, 예, 천구십이 회, 예, 천구십이 회, 예, 여기 또 이렇게 제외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지금 딱 번호를, 아까 회차를 보니까는, 예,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여기 팔십사에다 팔 더하면, 사를 더하면 팔십팔이죠. 그리고 팔십팔에다 사, 사를 더하니까 천구십이가 됩니다. 천구십이. 그럼 여기 천구십이에서 사를 더하면 천구십육이 되는데, 마침 이번 주가 또 천구십육 회입니다. 천구십육 회. 예, 여기, 예, 천구십육 회인데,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여기를, 여기를 전부 이렇게 일단은, 어, 제 예상이 맞는다면 여기를 전부 이제 제외수로 보고 있습니다. 제외수 여기 지금, 지금, 지금 여기하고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예, 전부 이렇게 제외수로 보고 있는데, 아, 여기하고, 예, 요거는 나올지 안, 요쪽 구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 여기, 맞아. 좀 전에 제가 여기 이 구간에서 이제, 어, 여기는 상반기 때는 여기 뭐 삼 주, 삼, 사 주 연속 출연을 해줬지만, 예, 하반기 들어서는 여기가 이 주 연속 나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전에 여기를 이제 제외수로 봤었고, 여기도 제외수로 봤었고, 예, 여기도 제외수. 어, 아, 물론 여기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 지금 보니까는 회차를 보니까 여기 이제 요 사 더하니까 팔십팔, 또 사 더하니까 구십이, 또 사를 더하니까 천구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예, 천구십육 회라서, 예, 이번 주가 천구십육 회라서 여기가 또 이렇게 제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예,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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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거의 이제 뭐 이십오 분 다 돼가는데, 예. 예, 좀 마, 마치겠습니다. 예. 음. 일단은 제가 지금 뭐 이십오 분 다 돼가는데, 일단, 일, 일단 여기, 어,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일단은 제외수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음, 상반기에는 뭐 삼 주, 사 주 연속 출연을 해줬지만, 음, 하반기 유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통계를 보니까 여기는 이 주 연속 출연을 해준 적이 없, 없었기 때문에, 어, 여기는 조금, 어, 나올지 안, 확실히 제외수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조금 일단, 음, 조금 애매한 구간이고요. 예.
예, 일단 예, 예, 마치겠습니다. 이제 일 부 끝났고, 예, 예, 지금 이제 이 부 방송, 예, 음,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있다가, 예, 예, 이 부 방송, 예, 지금, 예, 예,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